이 영상이 뭔, 무슨 영상인지 아시겠어요? 예, 대한민국 송 노래 부르는 겁니다. 아, 그렇죠. 이저 예. 아이들이 리박스쿨 사무실에서 연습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연습하고 집회에 가서 노래를 부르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이거는 누가 누가 주관을 해서 아이들이 거기서 게한 거예요? 부모님들이 원하고요. 부모님들 특히나 누가 저 대한민국 송은 노래로 배우는 역사 이야기일 뿐입니다. 어떤 미친 부모가 그런 거를 요청을 했어요. 예 그런 부모님들도. 아니까 그러니까 그 부모님들 전체가 유, 저 동의하신 거예요? 아니면 일부 부모님들이 하신 거예요? 부모님들이 동의하지 전체요? 않으면 아이들이 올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전체 부모님들 그 명단 내주세요. 제가 어떻게 명단을 내니까? 아, 예, 당연히 냅니까? 여기서 리박스쿨에서 파견한 아이들이니까. 제가 명단 내야 될 실까? 의무가 아니겠습니까? 있는 게 아닙니다. 아 요거 내주시고요. 예, 요거는 부모님들이 요청했다라는 거. 확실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요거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요 명단 주시면 저희가 부모님들께 다 연락해서 확인할 겁니다. 저는, 확인할 겁니다. 예, 제가 명단 주세요. 제가 그렇게 해야 될 의무가 주세요. 있습니까? 명단 주세요. 여기에 증인으로 나오셨으면 그렇게 하셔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저희가 요청을 했고 그렇게 답답하셨으니 거기에 대한 확인은 저희가 해야 되는 겁니다. 명단 주실 거죠? 못 주신다라고 하는 거는 자신이 없으시다라는 얘기죠 아니요, 자신이 없는 것보다도 자신이 저건 주세요. 지극히 개인적인 학부모들의 기그, 선택이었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이것이 이 문제가 된 것을 리박스쿨이라는 아주 개인적인 사람들의 모임이 국가의 교육 체계인 늘봄 늘봄 늘봄에 체계적으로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된 거고 그래서 리박스쿨에서 했던 모든 것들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저희는 검증할 필요가 있다는 라 겁니다. 주시겠어요? 의원님 그건 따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리로 앉시면손 대표님은 공개 됩니다. 서지영 의원님 먼저. 네. 어, 방금 저희가 질의를 들으면서 그뭐 학부모님들께서 우리가 다 전수 조사를 저희가 확인을 한건 아니니까 동의를 하셨을 수도 있고 뭐 동의를 안 하셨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러면 동의를 한 학부모에 대해서 과연 우리가 여기서 미친 학부모라고 얘기할 수 있는가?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저는 그 끼어들지 마시고 제 얘기하지 안 끝났습니다. 왜 못합니까? 국민을 향해서 미쳤다고 하는데 왜 문제점이 못합니까? 잠시만요. 잠시 끼워대지 마세요. 위원장님, 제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기 문정복 간사님도 좀 하시고 저 서재영 의원님도 잠시 후에 의사진행발언 해주시고요. 김대식 의원님 먼저 해주세요. 네. 저 제가 이야기하려는걸 우리 서재영 의원님이 했는데 어, 존경하는 문정복 어, 우리 어, 간사님께서 말씀하신 걸 토를 달라고 하는 게 아니고 여기는 국회 교육이고 또 전체 학부형들이 보고 있는데 미친 부모 이런 표현은 의도적이 아니었죠 그죠 그러니까는 미친 부모 이 말은 이 속기록이 기록이 되니까 좀 삭제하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적어도 이런 문화 아이들을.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세운 부모인데 그걸 미쳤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교기가 교육이니까 그 말은 좀 사, 속기록으로 빼는 게 어떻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여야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국민을 향해서 미쳤다고 한다거나 어떤 국민을 향해서 정상으로 한다고 정상이라고 한다거나 저희에게는 그렇게 국민을 단죄할 자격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여야의 문제도 아니고 정치인이냐 아니냐의 문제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참여하셨던 참여했던 학생들이나 학부모들의 개인적인 정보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일일이 다 제출하라고 어느 대표 손 대표님인가요? 손 대표님께 강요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렸고 당연히 저 역시 국민의 대표로서 어떠한 국민들이 미쳤다는 소리를 듣고 가만히 있는 것은 국회의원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속기록 네, 그만, 삭제하지 이, 않기 네, 바랍니다. 네, 저는 네, 네, 네. 기록에 남겨주시고 국민들이 네. 이걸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문정복 간사님 의사진 발언인데요. 지금 그 집회에 올라간 아이들이. 자이로 올라간지 타의로 올라갔는지 그런데 손효숙 대표는 부모님들의 동의를 받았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받았다고 하, 만약에 부모님 동의받지 않고 올라간 아이들은 아동학대를 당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히 우리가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고 그것은 저희가 요청을 하는 거니 저 네. 위원장님께서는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손효숙 대표님은 입장에서는 뭐 법적 조치를 한번 검토해 보시고 저희도 이제 이것이 어, 자료나 그런 제출을 안 했을 경우에 우리 국회 차원에서도 또 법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좀 법적 문제를 좀 서로 검토하고 논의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